자, 이제는 교육가 사주를 얘기합니다. 교육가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마, 호명만인 분주하다 여기다 인수월 이렇게 써요. 월에다가 뭘 놨다? 인수를 놔면 그 얘기야. 우리가 추명가에서 월인수, 자, 월인수 또는 월 식상 나면 월에 인수는 공부죠. 네. 공부해서 가리키는 거고요. 식상은 공부해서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월에 인수를 넣거나 월에 식신을 넣으면 교육가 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상황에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 그렇다고 보세요. 춘생병정, 여름생 무기, 추생, 임, 임계, 동생, 가, 겨울생, 을목은 다 인수예요. 이 월이. 그러면 교단에 올라서 교편을 잡는다. 호명만인 분주하다. 많은 사람을 불러서 분주하게 강의하러 다니는 거죠. 자, 무기일 인월 이렇게 썼어요. 자, 무기일 인월, 그 다음에 해자축의 경신이 수생 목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어. 그 다음에 삼육, 아, 삼구육납은 진술충밀 얘기합니다. 진술충밀, 경신일의 진술충밀 또 뭐죠? 인수 아니에요?
토생금은
토생금하니까 인수 또한 뭡니까? 교육가다 얘기해요. 음. 그럼 여러분이 볼 때 인월은 여기 앞, 안에 병화가 들어가 있죠.
아, 예.
그래서 화생토 인수예요. 경신에서 삼동월은 금생 수 하니까 식신이죠. 아까 여기 썼죠. 월에 인수나 뭘 넣으면 식상을 넣으면 교육가 사주다 얘기해요. 그 다음에 해월의 정해일, 해월의 정해, 정묘, 정미, 생. 요거 여기 딱 이렇게, 이렇게 치시고 떨어진 겁니다. 신월에 병인, 병오, 일생도 교육가다 얘기입니다. 교육가. 음. 그냥 한번 써보세요. 그 써보시면 이해를 좀 갈 거야. 왜 그 얘기를 하냐면 해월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? 해월.
갑목?
그렇죠. 해중갑목이니까 정월로 볼 때는 전부 뭐냐? 인수예요. 인수. 그러면 정묘 보세요. 해묘 목구. 정미, 해미, 목구. 그래서 이게 정해, 정묘, 정미생 이렇게 된 겁니다. 목구로 되니까 해월에는 갑목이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우리가 유식한 말로 갑목 맹아 이거 했죠? 어, 갑목맹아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병인, 병오, 생도 이걸 갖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구호망인이다 이렇게 썼고, 그 다음에 이제 선생에 대해서 이제 몇 개가 나와 있죠.
근데 복직격이 교육가라는
아, 그것도 되죠. 그 다음에 인하월의 갑을일생. 이것도 이렇게 짝 치시고, 이렇게 짝. 그럼 여기 뭐냐면 춘하월이니까 목, 목, 목생화, 식상을 놨어요. 삼동월의 임계일생. 그러면 이것도 뭡니까? 자, 요거 신강이에요. 이거 빼야 되고요. 삼동월의 임계일생도 신강하죠. 그러니까 식상으로 빼야죠. 어. 그 다음에 유월생의 정축일생은 설단생금은 뭐냐면 입 끝으로 돈을 번다 이거야. 금이 요게 금이라고 하지 마시고 돈이에요. 금이 원래 돈을 뜻하잖아.
입으로 돈 번다면
입으로 돈 번다 그 얘기입니다. 자, 금 옆에 이렇게 쓰면 쩐이 되죠. 쩐. 이게 돈이에요. 그래서 말에서 밥 먹고 사는 걸 설단생금이라고 합니다. 교육가다. 이렇게 또 보세요. 신유월의 갑진일과 사주의 인국은 뭐냐면 인수국이에요. 근데 여러분 신유월의 갑진일주는 절대적으로 뭐가 필요합니까? 관만 많죠? 그럼 뭐가 필요해요? 인수가 와야 금생수, 수생목하죠. 뭐가 꼭 필요하다?
토가 필요하네.
토가 필요하죠. 아니, 토가 아니고 수가 필요하죠. 수가 있어야 사니까. 수가 있어야 관인상생하니까 수가 있어야 되니까 인수가 꼭 필요한 사주고, 사주 안에 사주 여덟 글자 중에 인수국이 있으면 사람마다 말하기를 그 얘기해요. 손가락 지저죠. 사람이 지칭하기를 교사라고 한다 그 얘기예요. 음. 교사 사주다 그 얘기예요. 음, 선생사주다. 자, 이상 다섯 개, 여기 위에 다섯 개로 나오면 교육가 안 나가면 언론이나 문예의 기자가 아니냐. 기자도 할 수 있고 선생도 할 수 있고 소설가도 할 수 있고 그렇다 그 얘기예요. 음. 그래서 여기 또, 또 마지막으로 또 내가 나왔네. 만약에 이런 거예요. 당신 선생 사주예요. 아, 나 선생 아니에요. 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이래. 그럼 자식 중에 선생이라도 하나 나와야 되겠네. 이 얘기예요. 내가 아니면 부자지간에도 그 기업을 해야 되니 역시 사업이 연결이라. 자세자세 참고하세. 얘는 선생 안, 내가 선생 아니면 하다못해 누구라도 자식 또는 부인이라도 교육을 해야 되는 운명이다. 이제 이 얘기를 한 겁니다. 예, 교육가 사주 얘기했어요.